냉정과 여유의 만남, 김남길, 김영광, 총기 공조 액션, 트리거. 디스패치는 정태윤 기자, 배우 김남길과 김영광이 미스터리한 공조를 예고했다. 넷플릭스 새 시리즈 트리거, 각본 권오승, 연출 권오승, 김재훈 측이 삼 일 캐릭터 스틸을 공개했다. 총기 사건 한가운데 놓인 이도, 김남길분, 와 문백, 김영광분, 위 모습을 담았다. 이도는 저격총을 들고 날카로운 눈빛을 보냈다. 그는 과거 분쟁 지역에서 군 스나이퍼로 활약했다. 불법 총기 사건을 마주하고 정의를 지키기 위해 다시 총을 들었다. 김남길은 자신이 받은 상처를 세상에 그대로 되갚지 않으려 애쓰는 사람이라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는 강한 의지를 가진 인물이기도 하다. 절제된 내면과 조용한 단호함이 매력이라고 소개했다. 문백은 전혀 다른 분위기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신중하게 타깃을 조준하던 이도와 달리 자유분방하고 여유로웠다. 개성 넘치는 스타일링과 장난기 가득한 표정을 지었다. 김영광은 문백은 자유분방하면서도 처음 접하는 느낌의 캐릭터였다. 어두운 과거가 있는 인물인데 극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캐릭터의 이미지 변신에 큰 매력을 느꼈다고 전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든다. 그러면서 총기 사건 현장에서 공조한다. 권오승 감독은 김남길 배우의 눈을 통해 전달되는 감정은 그 자체로 서사가 느껴졌다고 설명했다. 이어 살짝 찌푸린 깊은 미간은 캐릭터의 설득력에 진정성과 설득력을 더해준다. 그가 만들어낼 이도라는 인물이 시청자들을 트리거 속으로 자연스럽게 이끌어줄 거라 확신했다고 강조했다. 김영광에 대해선 그 역시 문백이 될 수밖에 없는 강렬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며 그의 미소엔 사람을 현혹시키는 힘이 있다. 그 매혹적인 미소가 문백 그 자체를 표현한다고 말했다. 김재훈 감독은 배우들과 작품에 대해 굉장히 많은 의견을 편하게 나눴다. 시시각각 변해가는 이도와 문백의 관계, 이 모든 변화의 과정을 배우들이 어떻게 표현했는지 지켜보시면 큰 재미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트리거는 액션 스릴러다. 대한민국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불법 총기가 배달된다. 총기 사건이 끊임없이 발생한다. 그 가운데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든 두 남자의 이야기를 그린다.